에이, 안녕하십니까, 호치민입니다. <laughs> 아, 여기 우연히 지나가다가 이 베트남에 이제 약간 야시장 같은 데인데요. 주로 이제 옷을 많이 판매하고요. 그리고 음식도 판매하고, 예, 하는 곳입니다. 신기해 가지고 한번 이제 들어와 봤습니다. 한 개, 예, 둘러보시죠. 근데 보통 이제 여자 옷들이 많고요. 예, 남자 옷이 좀 있긴 있는데, 근데 사람이 좀 많네요. <laughs> 지나다니기가 조금, 예, 불편합니다. 이 청바지류인데 7,500원 정도 하네요. 가격도 싸고 괜찮네요. 제품도, 예, 퀄리티도 나쁘지 않습니다. 예. 아, 이 여자 거네. <laughs> 아, 여기는 금붙이가 많네요. 여기도 이제 액세서리류가 상당히 많습니다. <laughs> 아, 저도 지금 귀걸이를 하고 있어가지고, 아, 이 귀걸이류가 또 있네요. 아, 근데 내부가 이게 천막 구조로 되어 있으니까, 아, 조금 이제 내부가 덥습니다. 예. 이 보통 사장들이 다 젊은 친구들이에요. 예. 20대 애들이 이제 사장인 것 같은데 대단하죠. 예, 요렇게 야시장을 이렇게 운영하는 것 같습니다. 요건 지갑인데 한 2250원 정도 하네요. 예, 지갑류인데 나쁘지 않네요. 아, 이게 액세서리인데. 아, 저, 오이, 죄송. <laughs> 신나. 사고 쳤습니다. <laughs> 와, 근데 안에 무지하게 더운데 나만 덥나? 아, 신나. 아, 신나, 신나. 아이고, 완전 꽃밭입니다. 여자가 너무 많아가지고.
근데 가격들은 전부 다 한 이제 <clears throat> 가격이 다양한데요. 한 5,000원부터 한 10,000원 선? 에서 다 이제 어느 정도 살 수 있는, 예, 그런 가격대인 것 같습니다. 이런 셔츠류도 있고요. 베트남에서는 이 셔츠류를 구하기가 힘든데, 이런 셔츠류도 여기서 판매를 하네요. 이 베트남에서 셔츠를 구하기 힘든데 여기 셔츠류가 있네. 아, 이게 좀 시원하네. 아, 여기 오니까 이제 음식도 팔고, 예, 그다음에 이제 공연도 하고, 예, 그렇습니다. <laughs> 예, 베트남 전통 음식 같은데.
If your love's gone away just like mine, I feel like crying. Say hello maybe once, maybe twice. Let's try it together. Since we day no one knows you're a time, and you'll be happy. So let's sing a song, listen to your heart and sing it. My heart goes sha-la-la, sha-la-la in the morning.
여기는 이제 음악이 시끄러워가지고 예, 일부러 말을 안 했습니다. 아주 이제 20대 초반 애들이 놀기에 아주 좋은 분위기네요. 옷도 이제 구매를 하고 저기서 이제 공연도 보고 예, 즐길 수 있는 그런 곳인 것 같습니다.
Vâng, xin cảm ơn mọi người rất là nhiều ạ. Vừa rồi là một ca khúc của Bigger Boy, ca khúc Shalala.
근데 노래 사운드가 좀 크긴 크네요. 아, 저 노래 부르니까 아무 소리도 안 들립니다. 뭐가 이렇게 아기자기하게 뭐가 많네요. 여기는 이제 그림류 예, 있는 것 같고, 아, 여기는 옷만 있는 게 아니고 뭔가 다양한 게 많습니다. 여기는 식기류가 <laughs> 있네요. 타투 해준, 헤나 타투 해주는 데도 있고, 아, 여기는 헤나 해주는 샵인 것 같습니다. 예. 아주 좀 이색적이죠. 예, 동남아의 이제 특이한 장신구들을 많이 이제 볼 수 있는, 아, 예, 마스크 있네. 마스크 깜찍하게 이쁘다, 그죠? 여기는 이제 지갑류인데, 아주 뭐 다른 걸 떠나가지고 여기 뭐 아가씨 구경하는 거는 대박인 것 같습니다. <laughs> 옷들이 셔츠류가 많네요. 셔츠류는 밖에서 잘 안 보이던데 여기 오니까 셔츠류를 많이 볼 수 있어서 좋네. <laughs> 저는 개인적으로 이제 카메라를 끄고 쇼핑을 한번 해도 될 것 같습니다. 카메라가 있으니까 뭐 사기가 불편하네요. 예, 한 11분 정도 둘러보니까 거의 다 봤습니다. 근데 천천히 이제 쇼핑하고 하면 한 1시간 정도 먹고 즐길 수 있을 것 같네요. 먹으면서 쇼핑도 하고. <laughs> 베트남은 특히 주말에 이런 이제 야시장 분위기에 오픈되는 곳들이 종종 있습니다. 예. 이상 호치민이었습니다. 예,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.